제가 추천드리는 책은 일반 분들이 추천하는 책이랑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추천 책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저는 추상적이기만 한 책은 싫어합니다. 일단 실생활이 도움이 돼야 돼요. 인생을 살면서 평생 적용이 가능한 그런 정보를 줘야 됩니다. 오늘 내용은 후천적으로 창의성 천재가 되는 방법에 대한 책이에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창의성이라는 건 천재의 영역, 똑똑한 사람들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지만 훈련하면 다 됩니다. 그래서 저희 직원분들도 한두 달 훈련만으로도 이렇게 막 수백만씩 조회수를 매번 터트리는 이런 성과를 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한 책을 읽으시면은 저는 안경을 쓴다고 표현을 해요. 이 안경을 쓰게 되면은 평생 사는데 정말 지혜롭게 되고 돈도 많이 벌게 되고 행복해지게 되고 이제 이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책은 바로 생각이 돈이 되는 순간이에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책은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한 그런 책이 아닙니다. 만약 직장 생활 하신다면은 남들을 압도할 수 있고, 학생이라면 진짜 친구들보다 훨씬 더 똑똑해질 수 있고, 사업을 하고 계신다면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을 고를 수 있는 눈이 생기게 돼요. 그러니까 모든 영역에 쓰이는 거니까 오늘 내용 꼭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책도 한번 보시면 진짜 인생이 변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일사사 원칙이라고 해서 이 원칙을 이해하고 계시면 진짜 인생 사실 때 너무 도움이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일 등 첫 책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칠십만 부 정도 팔렸고, 이 책 같은 경우에도 일사사 원칙에 따라서 이제 만들어진 컨텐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책을 만난 거는 이천십칠 년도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뭐 인간 본성이라던가 철학책, 심리학책 이런 걸 읽기 때문에 생각이 돈이 되는 순간 약간 조금 유치한데 하면서 밀어놨는데, 저희 직원분들 중에 정말 똑똑한 친구가 이 책을 꼭 읽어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그런 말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딱 읽어보게 되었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와, 진짜 실패하지 않는 아이템, 뭐 마케팅 아니면 아이디어 이런 게 공식이 있구나라는 걸 그때 알아냈어요. 이 앨런 가넷이라는 저자는 일사사 원칙을 통해서 항상 성공할 수밖에 없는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이 저자에 대한 스토리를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 저자는 코카콜라라던가 아니면 펩시라던가 어떤 대기업들의 트렌드를 예측해주는 사업을 했었어요. 그래서 삼백칠십억 정도 이제 투자를 받았고, 대기업들이 다음 사업으로 뭘 해야지 대박을 칠까를 미리 예측하는 일을 했던 거예요. 그 과정에서 매번 창의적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하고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어떤 이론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오는 건 sweet spot이라는 이론이에요. 지금 화면을 볼게요. 좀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일단은 다른 거는 다 보지 마시고 이거 선호도랑 친숙성을 볼게요. 우리가 뉴진스를 생각을 해볼게요. 뉴진스는 왜 대박을 쳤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쁜 건 기본이고 근데 그 음악 스타일 자체가 뉴진스가 거의 최초였잖아요.
음, 음. 맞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일 세대가 에스이에스라고 칠게요. 이 세대가 소녀시대, 뭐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예시로 봐주세요. 삼 세대가 트와이스, 사 세대가 뉴진스라고 할게요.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게 뉴진스라는 걸그룹을 런칭을 할 때 만약에 이 세대, 삼 세대 그때 당시 시절에 이제 히트를 쳤던 곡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아이돌들 곡들과 비슷하게 뉴진스를 런칭을 하면은 탑으로 갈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뉴진스는 뭔가 몽환적이면서 그런 느낌을 줬습니다. 아이유 같은 경우에도 항상 약간은 진보된 음악을 선보여요. 어느 정도 고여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약간 진보된 상태를 컨텐츠로 딱 냈을 때 성공을 한다는 게 바로 sweet spot 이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또 너무 진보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갑자기 자메이카 노래를 해, 아프리카 전통음악을 해, 이렇게 되면은 칠, 팔 단계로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원분들한테도 항상 얘기하는 게 기존에 잘 된 거를 따라하는 건 좋다. 그치만 여기서 약간의 진보된 백삼십 퍼센트의 양념을 추가해야 된다라고 말하거든요. 사람들은 도파민을 되게 좋아해요. 어느 정도 유행을 하고 그게 거의 꺼져갈 때쯤 이제 지드래곤 같은 사람이 나타나서 제시를 해요. 근데 지드래곤은 이백 퍼센트를 제시를 하는 거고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아이유님이 제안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아이유님이 완전 대박을 치고 그 다음에 또 돌고 돌면은 결국에는 또 지드래곤 스타일로 가요. 그래서 지드래곤님 스타일을 바로 사람들이 뭐 패션을 따라하지는 않죠. 이제 몇 년 후에 따라하는 경우는 있어도. 그래서 막 사람들이 와, 이천팔 년도에 지드래곤 스타일 지금 유행하네? 막 이런 말 하는 게 약간 이런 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만약 유행하는 무언가가 있어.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진보된 걸 내놔야지 성공을 하지, 갑자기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너무 진보된 걸 하면은 친숙성이 없기 때문에 그게 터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스파게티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토마토 스파게티밖에 없었어, 제가 어릴 때는. <laughs> 근데 어느 순간 까르보나라가 나왔어. 근데 그 다음에 로제가 나왔잖아요. 근데 만약에 까르보나라가 없는 상태에서 로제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인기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은 토마토 다음 질렸어. 까르보나라 갔어. 까르보나라 질렸어. 그 다음 로제 가. 이렇게 가면 로제는 히트 칠 수가 있는 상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업 아이템을 출시할 때, 뭐 책을 낼 때, 아니면 컨텐츠 뭐 유튜브 이런 거 천만, 백만 터트릴 때, 이 공통점은 결국에 sweet spot을 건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결국에 너무 친숙하지도 않고 너무 안 친숙하지도 않은 그 중간 지점 백삼십 퍼센트 구간을 딱 찍으면은 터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 역행자도 sweet spot을 건드리면서 종합 베스트셀러 일 등을 이제 했는데, 물론 여기 보시는 분들이 인정이 안 될 수도 있어. 뭐 유행 때문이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죄송하지만 저는 다 계산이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운도 있었고. 근데 어쨌든 사람들이 역행자 이후에 역행자를 따라서 많이 썼거든요. 되게 비슷하게. 근데 다 안 됐어요. 왜 안 되냐면은 이미 역행자로 사람들이 또 친숙해진 거야. 근데 이 상태에서 비슷하게 내봤자 지루한 거죠. 약간 이런 스타일 자체가. 그래서 이제 만약에 다음 책으로 뭔가 대박을 내려면은 뭔가 또 sweet spot적인 그런 개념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곧 추측게임이라는 책도 하나 낼 건데 그게 이제 또 sweet spot을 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런 구체적으로 해야 되냐라고 이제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앨런 가넷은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소비, 모방, 창의적 공동체, 반복, 이 네 가지를 반복을 해야지 창의적인 사람이 되고 sweet spot을 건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이제 제안을 해요. 첫 번째로 소비 단계입니다. 이 소비라는 건 뭐냐면 단순하게 뭔가를 구매하는 행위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만약 피아노 유튜버야. 그러면 피아노 유튜브 제일 잘 나가는 사람 랭킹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 그 계속 다 봐야 돼요. 이 피아노 유튜버들 대부분 실패하는데 왜 그러냐면 피아노 치는 분들 보통 자의식이 강해요.
자존심이 세고 예술성이 강하니까 남의 거를 안 봐요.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자기 머리로 짜서 내요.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방어 기제가 있고 그 어리석은 거예요. 이거 해당되는 분들이 기분 나빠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거를 꼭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소비라는 거는 내가 관심 있고 내가 해야 될 분야를 소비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내가 만약에 밀크시슬이라는 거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시중에 나온 밀크시슬을 계속 구매해보고 얘네 장단점을 생각해보고 얘네 포장지를 보고 얘네 상세 페이지를 보고 이런 소비들을 해야 돼요. 그 만약에 내가 뭐 직장 생활하고 있고 피피티를 하고 있고 발표를 하고 있어. 그럼 이미 잘 된 거를 계속 봐야 돼요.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모든 스타 강사 선생님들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기출문제를 엄청나게 연구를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내가 무엇을 만들지 간에 무조건 소비, 이미 잘 된 것들을 많이 써보고 생각도 해보고 이런 것들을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말입니다. 창의성을 기르는 두 번째 방법은 모방입니다. 제가 이제 마케팅 직원들이 많잖아요. 이 직원들을 초반에 교육시킬 때는 무조건 따라 만들라고 해요. 그걸 올리라는 게 아니라 쇼츠를 만든다, 릴스를 만든다, 뭔가 뭐 마케팅을 만든다. 그러면 일단 똑같이 무조건 하라고 해요. 그래서 어떤 글 잘 쓰는 사람들도 처음에 필사를 한다고 하잖아요. 똑같이 따라서 쓰는 거. 근데 그거를 뭐 출판하거나 뭐 발행하거나 하면 이제 원작자가 문제 삼을 수도 있고 기분 나쁘겠죠. 그래서 그런 건 주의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 책에서는 모방에 대해서 두 가지를 제시를 해요. 구조적인 모방이랑 개념적 변형, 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구조적 변형은 따라하는 거, 그리고 개념적 변형이라는 거는 구조 자체는 유지하되 내용 자체는 완전히 다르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역행자라는 책 같은 경우에 이것도 개념적인 변형을 한 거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미 잘 된 책들이 있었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부의 추월 차선, 서행 차선, 이렇게 상반된 개념의 구조가 있었어요. 그래서 책을 낼 때 아, 이거 상반된 개념으로 어떤 책을 내야겠다. 그래서 역행자, 순리자, 이 역행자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모방했다, 뭐 베꼈다라고 하는 사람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 첫 페이지 같은 경우에도 아, 잘 된 책들은 다 스토리텔링이 있구나, 스토리텔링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개념적 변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무언가를 만들 때는 최대한 따라하는 거, 어느 정도 따라하다 보면 이제 조금씩 응용하게 돼요. 그러면 내 아이디어나 예술성을 붙이면서 이제 조금씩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삼 단계는 창의적 공동체인데 이것도 너무 중요해요. 모든 바보 같은 또 결과물의 이유는 혼자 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초천재야, 초천재면은 혼자 해서 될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진용진님이라던가 뭐 보겸님이라던가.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공동체에 좀 들어가는 게 좋아요. 우리가 나루토를 본다던가 슬램덩크를 보던, 슬램덩크에서 강백호 라이벌이 누구예요? 서태웅.
서태웅.
나루토 라이벌 누구야? 사스케. 이게 다 라이벌들이 있으면서 성장을 하게 되어 있어요. 인간은 원래 나에게 경쟁심을 유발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뭔가 성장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오 년 전에도 주원규님한테 감사하다고 한 게 이천십구 년도에 라이벌이 없었어. 저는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 근데 주원기님을 보면서 어 그래, 나루토와 사스케로 가자. 그래서 저는 주원기님 보면서 어 나도 열심히 더 해봐야지, 지지 않게 해봐야지, 그러니까 이러면서 그 선의의 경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경쟁을 한다던가 사람들한테 피드백을 받는다던가 직원들이랑 얘기를 많이 한다던가 이런 창의적 공동체, 이런 모임들을 만드는 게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 책 보고서 가능한 이걸 많이 해보려고 했었고, 성장이 멈춰있는 분들 보면은 그 어느 순간 마탱이가 가서 그냥 혼자 하고 있어. 뭔가 상처를 받았다던가 자기가 잘났다는 착각에 빠지면서 그냥 혼자 해요. 그러면 다 성장이 멈춰요. 물론 뭐 천재들이 있는데 우린 천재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창의적 공동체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번째는 반복이에요. 그래서 실패하더라도 일단 뭔가를 시작하고 그 다음 수정하고. 저희 직원분들 최근에 시작한 쇼츠 같은 경우에도 맨날 백만, 이백만 터지고 있어요 요즘. 근데 이분들이 한두 달 전만 해도 진짜 답답하게 계속 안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매일 올리라고 했는데 안 올려. 이분이 마음의 심적 부담이 되는 거죠. 올렸다가 실패하면 어떡하지? 내가 지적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제가 그냥 원칙을 정해줬어요. 무조건 하루에 한 개씩 올리세요. 그렇게 하니까 이분이 일주일 만에 다 터지기 시작한 거야. 이게 결국 실패를 반복을 해야지 어떤 결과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작하는 게 제일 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일 잘못하는 게 그냥 완벽하게 뭔가 준비하려다가 사, 오 년 지나가 <laughs> 그게 결국에는 역행자를 제대로 안 읽어서 이게, 이게 본능을 역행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네 가지 이런 방식이 있고, 일사사에서 마지막 네 번째, 이게 이제 창의적 공동체를 좀 자세히 얘기하는 건데 뭐 이건 짧게만 얘기할게요. 첫 번째는 마스터를 만나라. 대가. 그러니까 내가 존경할 수 있는 사람, 내가 따라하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을 한 명을 딱 정하면 좋다 라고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경쟁자, 아까 말했던 내 라이벌. 그래서 경쟁자를 보면서 뭔가 이제 이 사람한테 자극을 받으면서 이게 내 성장의 원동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세 번째는 협력자, 뭐 독서 모임을 하던 아니면 직원들이랑 같이 뭔가를 하던 어떤 모임을 만들어서 같이 토론을 하던, 어느 정도 저도 나이도 먹고 저도 어느 정도 성과가 있으니까 이 귀찮아서 안 하려고 하는데 가능한 역행하려고 해요. 최근에 저희 집에 기업가치 삼천억이 넘어가는 대표님들 세 명이나 왔었거든요. 저도 한 수 배우고 다 저보다 어려요. 근데 이런 분들을 보는 게 전 불편하죠. 왜냐면은 내 자의식을 상하게 하니까. 내가 짱인데, 나보다 대단해, 나보다 어린데. 그치만 그런 거를 만들려고 해요. 왜냐면 배우게 되니까. 그래서 이런 협력자 이런 것도 있고, 네 번째로는 이제 후원자, 구독자라던가 팔로워 하는 사람들, 나를 따르는 사람들. 내가 직장인이고 대학생이라고 하더라도 내 후배들 중에 나를 리스펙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결국 지지자가 돼서 도움을 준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세한 거는 책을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설명을 했고 요약을 하면은 첫 번째, sweet spot을 찾아야 된다. 너무 익숙한 것도 안 되고 너무 진보된 것도 아니고 적당히 진보된 백삼십 퍼센트 지점을 딱 찍었을 때 이제 터진다. 그 다음 네 가지 있죠. 첫 번째가 많이 소비하기. 그 컨텐츠에 대해서 계속 보는 거예요. 저도 가끔씩 이제 사업하니까 돈 아까울 때가 있어요. 경쟁사를 막 사는 거에 대해서. 근데 그냥 이 책을 저는 읽고서 역행을 해요. 아, 이거 아끼지 말고 소비해야 된다. 그래야지 내가 더 관심을 가지니까. 그래서 소비, 모방, 창의적 공동체, 그리고 반복, 실패를 반복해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이제 나머지 네 가지 창의적 공동체에 나오는 내가 따를 사람, 그리고 내 라이벌, 그리고 나랑 협력하는 사람, 그리고 나를 따르는 사람, 이런 걸 만들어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사사 원칙을 기억을 해서 창의성을 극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만약에 사업 아이템이 있다, 내가 무슨 컨텐츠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 책 아이디어가 있다, 창의적인 건 무엇이 됐든 그걸 좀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에이아이를 제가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거기에 아이디어를 집어넣으시면은 컨설팅 사천자랑 그리고 이제 사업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 열두 개를 이제 출력해 줄 겁니다. 지피티에스 쓸 줄 아시는 분들은 지피티에스에서 sweet spot 검색하시면은 제 지피티에스가 나올 겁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아, 이런 걸 보완해야겠구나, 이렇게 sweet spot을 잡아야겠구나라는 걸 좀 이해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추천책 생각이 돈이 되는 순간, 앨런 가넷의 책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제가 원래 책 유튜버였는데 에이아이에 꽂혀가지고 한 일 년 반 동안 이제 에이아이 <laughs> 얘기했는데 이제는 책 추천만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에이아이는 그냥 가끔 이제 책 추천하다가 조금씩 팁으로만 드리고, 네, 오랜만에 책 리뷰하느라고 좀 어설펐을 수도 있는데 잘 찍혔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